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오십삼 분 영상을 녹화 중에 있고요. 비트가 잠깐, 어, 또 와리가리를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어, 큰 의미는 없죠. 이런 움직임들에 대해서. 새벽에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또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어떻게 흘러갈지 뭐 사실, 음, 뭐 대다수가 영 점 칠오를 보고 있긴 하지만 또 혹시 모를 변수라든지 그걸 또 어떻게 시장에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뭐 상승이든 횡보든 하락이든, 어, 항상 있어 왔기 때문에 이제 좀 지겹죠 사실. 음. 그래서 이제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시장이 좀 어떻게 좀 전개가 되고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들로 좀 지배적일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어, 내일 또 같이 다른 이제 뭐 유튜버 분들이 올려주시는 그런 영상들 같이 보면서 공부해 보시면 되게 좋겠죠. 음. 그래서 오늘은 뭐 별 내용은 없고 이제 알트코인들 이게 저번 영상에서 좀 마무리 시간에, 어, 하려고 했었는데, 어, 좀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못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알트코인들, 어, 마켓캡 기준으로, 어, 상위, 어, 백 위 순위 안에 있는 코인들 갖다가 간략하게 좀 코멘트 정도 달아보려고 합니다. 주기적으로 하는 거죠, 제가. 음. 이제 그 전에 일단 뉴스들 좀 보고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어, 연준이 어떤 뉘앙스로 어떤 분위기로 이제 얘기를 가져갈지는 모르겠으나 생각보다 이제 우리가 지금 좀, 어, 요 일주일 사이? 어, 일주일 사이에 좀 쫄아 있었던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 그거보다는 조금 더 이제 좀 긍정적인 시장에 좀 좋은 그런 호재, 호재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분위기 자체는, 어, 좀 비일육일파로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뭐 그런 이슈가 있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실 이제 뭐 crypto 시장에서도 뭐 on-chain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각종 지표가 있듯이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안 좋게 흘러갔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좀 긴장을 하고 있는 건데, 어, 또 역으로 그런 것들이 안 좋게 흘러갔기 때문에 좀 달래기용으로, 어, 좀 좋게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이제 보시면은 지금 뭐 비트코인에 대한 분석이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어, 그래서 이런 분석 아무 필요 없고 결국은 이런 지금 뭐 뭐라고 해야 될까, 이런 미국의 어떤 자본시장의 움직임을 어떻게 흘러가게 할지에 대해서 비트가 따라가는 좀 그런 시장이 되어버렸다, 어, 라고 볼 수 있겠고, 이게 어떻게 보면 오히려 다음 사이클의 상승에서는 그런 따라가는, 그렇게 따라갈 수밖에 없는 좀 그런 포지션에 있는 게 오히려 더 큰 상승을 가져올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어떻게 보면 더 좋다, 길게 보면 더 좋다, 음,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구간이 이제 만 구천 정도죠. 지금 만 구천백 달러 정도 되는데, 지금 구간이 이제 만 구천이백에서 뭐 삼백, 뭐 만 구천 언저리 요 정도가 지금 좀 찐 바닥이다 라고 보는 view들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찐 바닥이냐 아니냐에 대한 이제 좀 의견들도 많이 다르고, 이제 분석가 같은 경우도 이제 차트로 봐도 어, 지금 구간 자체가 깨진다고 하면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어, 여러 가지 관점에서 그냥 딱 봐도 뭐, 어, 뭐 얘기할 것도 없죠. 여기 뭐 뚫리면 뭐 지지 구간도 없고, 그리고 사이클상에서 직전 고점, 그리고 지금의 저항선과 지지선이 맞물리는 구간이고, 어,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또 겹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좀 뚫리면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다라고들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어, 요렇게 또 뉴스로도 나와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이런 분석가들 트위터에서도 많이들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쌍바닥 어, 패턴이 뚫리면은 어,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이 쌍, 쌍바닥은 뭐 최근에 찍었었던 이번 바닥, 그리고 저번 바닥, 유월, 칠월 바닥, 그리고 이번에 어, 나오는 바닥이겠죠. 그래서 이 두 번의 지지가 뚫린다면 어, 좀 크게 내려갈 수도 있다. 긴장을 해라 라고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어, 어떻게 시장이 좀 흘러갈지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지금 음, 계속 이제 일회성이라든지 뭔가 단기적인 분석보다는 이제 분기별로 어, 이제 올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해서 어떻게 좀 흐름이 크게 이어갈지를 보시는 게 좋겠죠. 왜냐면 바닥은 언제든 또 뚫릴 수 있, 있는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 분석가 같은 경우도 타겟을 이미 뚫린다고 가정을 하고 어, 십사에서 십육 케이에서 좀 매수를 해보면 좋지 않겠냐라고는 하는데, 솔직히 지금 구간 뚫리면 십사, 십육보다는 더 내려갈 것 같거든요, 저는. 음. 그래서 뚫리면 뚫려도 문제야. 어, 그러니까 이게, 어, 뚫리면 또 이게 사람 심리가 그렇잖아요. 뚫리면 또 어, 한참 또 뚫릴 것 같고, 왜냐면 이제 우리 심리가 이제 뭐 삼만, 사만, 오만 일때만 해도 뭐 이만이 오겠어? 뭐 만 칠천이 오겠어? 뭐 앞에 만 칠, 앞에 일이 오겠어? 이랬는데 막상 왔더니 어 지금 아직 먼 것 같아 이러면서 매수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뭐 만 오천 내려가도 만 초반대로 간다고 하더라도 이제 과연 어, 매수를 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좀 그런 고민이 있다. 어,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들에 좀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 뭐 분할 매수를 한다든지 본인만의 어떤 매수 그 음, 타점을 좀 확약을 하는, 어, 그런 이제 좀 본인들만의 이제 그런 플랜이 있으면 좋다. 어, 그러면 이제 어쨌든 장기적으로 우리가 뭐 이만, 삼만 보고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오만, 육만, 칠만, 팔만, 구만, 십만 달러를 보고 타겟으로 삼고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좀 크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최근에 이제 엔에프티 시장도 거의 다 죽었죠. 특히나 이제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죽었었고, 메타콩즈 같은 경우는 진짜 잘 나가다가, 어, 좀 크게 이슈가 또 있, 있었죠. 계속해서 있었고, 최근에 또, 어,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서 어떤 또 생각을 해야 되냐면요, 메타콩즈 한창 막 전고점 찍을 때 찍고 막 여기저기 프로젝트랑 막 협업하고 뭐 활의권을 메타콩즈 있어야 주고 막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좀 군림할 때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저 아직도 기억납니다. 제가 뭐라고 했냐면 방송에서 메타콩즈 이렇게 잘 나가고 이두희 잘 나가지만, 이두희 씨 잘 나가지만 이게 정말로 하락장이 왔을 때 그 잘 나갔던 그 명성과 명예와 어떤 그런 비용들만큼 역으로 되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어, 나중에 이두희 씨 고소당할 수 있다. 제가 그렇게 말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역시나 이렇게 또 됩니다. 그래서 그 시장에 사이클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뭐 보면은 진짜로 십칠 년 때도 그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분명히 그 상황에서 그 어떤 정말 좋은 상황 혹은 내지는 안 좋은 상황에서는 영원히 그럴 것만 같지만 또 시간이 어느새 지나고 보면은 어, 다 그렇게 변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반대의 경우를 생각하고 최악의 상황에서 어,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굉장히 좀 좋은 상황에서 또 준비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좀 좋지 않지만 그리고 더 좋아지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 다음을 또 보고 어, 매수를 준비하고 좀 믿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되게 진짜 웃긴 게 시장이 진짜 안 좋아지면은 그 믿음마저 흔들리고 의심하고 약간 어, 반문이 생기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 나 믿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저 어떤 상황이 와도 매수할 거예요. 하지만 막상 그렇게 오면은 안 되거든요. 어, 그래서 저도 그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조차도 어, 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좀 그렇게 안 좋은 상황까지 좀 미리 어, 좀 머릿속에서 이제 굴려보는 어, 그런 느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에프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게 이제 지금은 어, 엔에프티 마-, 완전 다 판이 망했고 어, 뭐 엔에프티도 한창이었다 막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약간 이게 코인, 그러니까 자, 저번 사이클에서 코인을 딱 생각하는 느낌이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점점 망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이제 중간중간에 굉장히 좀 좋은 프로젝트들도 나오고 어, 가격도 지금 보시면 최근에도 뭐 솔라나 minting 하나 뭐 영 점 오짜리가 오십 솔까지도 가고 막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음 사이클에서는 분명히 또 엔에프티라든지, 그러니까 뭐 이번에 핫했던 이제 어떤 테마의 그런 애들이 분명히 또 다시 뜰 거기 때문에 또 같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렸었던 뭐 수이라든지 앱토스라든지 이런 쪽 엔에프티 보셔도 좋고, 아니면 지금 조금 이제 쇠퇴하고 있지만 이제 그런 와중에 좀 계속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매직 에덴의 어떤 그런 성장이라든지 뭐 오픈시의 이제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김프는 뭐 일 점 뭐 초반대 나와 있고, 환율 같은 경우는 천삼백구십사 원, 천사백 원에서 지금 방어를 계속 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천사백 원이 막 이렇게 쉽게 뚫리진 않겠지만 어, 이 느낌대로 좀 기조를 오래 가져간다고 하면 천사백 원을 뚫는 거는 좀, 음, 무리는 없어 보이지 않을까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삼백 원, 천사백 원이 지금 이제 나라에서 좀, 어, 정부에서 좀 방어를 하고 있는 그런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하셔, 고려하셔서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서 되게 좋은 댓글을 달아주셨었는데 뭐냐면은, 달러 지수가 높아지면, 그러니까 상승을 하면은 분명히 지금 테더를 들고 있기 때문에 좋다. 근데 달러 지수가 분명히 하락을 해야 비트코인이 상승을 할 텐데, 그렇게 되면은 내가 이 전환 포지션을 언제 잡아야 되냐. 그러니까 달러를 이제 팔아야 되는데 또 팔아야 될 때면은 비트가 굉장히 비쌀 것이고, 어, 근데 또 비트를 사야 되는데 살 때면은 또 달러 지수가 분명히 내려가 있을 것인데, 어, 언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굉장히 좀 좋은 질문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고려를 하고 있는데, 왜냐면 이번에 이렇게 많이 올랐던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번 사이클에서도 분명히 그런 이제 상관관계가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달러가 오르진 않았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좀 다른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좀 잘 생각을 하셔서 고민을 하셔서 좀 최적의 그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구간에서, 어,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늘 말씀드렸던 이제 마켓캡 한번 쭉 훑어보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은 조금 내려갔었죠. 어, 사십 퍼센트 좀 깨지고 뭐 삼십칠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대까지도 갔었는데 다시 좀 회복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회복을 한 게 비트가 올라서 회복을 한 게 아니라, 어, 머지 끝나고 이더가 굉장히 많이 좀 조정을 받았고 키 맞춤이 된 거죠. 어, 이게 맞다고 봅니다, 저는. 음. 왜냐면은 이게 거의 뭐 반토막까지 갔었어요. 그러니까 볼륨이 아니라 그 마켓캡이 지금도 뭐 반 조금 그건데 이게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도 어, 올라왔었기 때문에 너무 높았었다. 그러니까 머지 그 잠재력으로 어, 너무 좀 그 value가 높게 잡혀 있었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좀 키맞춤을 한 느낌입니다. 음. 그래서 이더가 좀 이렇게 나, 내려가니까 이제 이더를 포함한 알트코인들, 몇몇 알트코인들도 보시면은 좀 많이 내려가죠. 어. 약간 이더 엄마를 좀 따라가는 경향들이 있어요. 비트코인들 같은 경우. 그리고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어떤 그런 플랫폼 안에 있는 같은 어, 뭐 친구들 같은 패밀리 같은 경우들은 어, 이런 애들도 뭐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 정도에 있고, 지금 테더랑 이제 유에스디씨 시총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따라왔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엄청 차이가 많이 났거든요. 근데 지금 한 삼십 퍼센트만 어, 오르면은 이제 맞먹는 수준으로 와 있고요. 아직도 여전히 볼륨 같은 경우는 뭐 십분의 일 정도 또 안 되네요. 음. 좀 아이러니하죠. 음. 그리고 이제 테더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음, 바이낸스에서도 이제 테더 제외하고 다른 이제 그 달러 pegging stable coin들을 이제 통합을 할 텐데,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시장 요행, 시장에서의 이제 지배력이 테더가 좀 상실을 하는 쪽으로 간다고 하면은 조금 어, 이왕이면 이제 우리도 테더보다는 좀 탈테더를 갖다가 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유에스디씨 마찬가지고요. 분부 같은 경우는 방어가 생각보다 좋아요. 이게 차트로 보시면요, 딱 티가 나요. 어, 차트로 보시면은 어, 티가 확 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주봉으로 봐, 보면 티가 좀 나요. 왜냐면은 이게 유월 저점 대비, 그러니까 유월에 전, 좀 이 전고점 이후에 전저점 대비했을 때 어, 아직 좀 많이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알트코인 쭉쭉쭉쭉 보시면은 이런 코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 전저점 대비해서 어, 좀 생각보다 많이 안 내려왔네? 지금 현재 기준으로 많이 안 내려왔네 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이런 애들이 어, 좀 최근에 이제 어, 하락장에서 그나마 좀 방어를 잘해주고 있고, 정말로 어, 좀 힘을 좀 낼 수 있는 코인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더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어, 마찬가지죠. 음. 그리고 이게 안 되는 애들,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폴카닷이 좀 안 됩니다. 어, 폴카닷 같은 경우는 어, 저번에 봤었죠? 볼까요? 어, 거의 뭐 어, 전저점을 비슷하게 찍어 내려버리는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궁금하신 코인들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음. 어, 네, 그렇고요. 이제 뭐 바이낸스 달러 같은 경우도 진짜 많이 왔습니다. 바이낸스 넘사벽이고요. 리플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올랐었죠. 그래가지고 아, 이게 최근에 리플이 한번 올랐었잖아요. 근데 이게 좀 하락 전에 어, 리플이 마지막으로 좀 올랐었나? 어, 그런 이슈도 있었는데 하여튼 리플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리플이라든지 이오스, 뭐 퀀텀 대표적으로 하락장 전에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이렇게 싹 올리는 좀 그런 경향을 가진 코인들이죠.
카르다노 같은 경우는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음, 너무 어떤 그런 개발이라든지 이런 프로젝트의 이제 진행 과정이 좀 많이 느리다. 어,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시총 상위권은 여전히 유지하고 있고 팬층이 꽤 두껍습니다. 음. 솔라나 같은 경우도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는데 어, 여전히 좀 두터운 팬층이 있고 어떤 뭐 매직에 된 뭐 엔에프티 이런 쪽 활동하는 건 좀 확실히 뎁들이 잘해주고 있다. 어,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뭐 도지코인이라든지 뭐 시바 같은 경우는 음, 조금 애매하다고 봐요. 어, 그러니까 요런 애들 아직도 좀 거품이 많이 껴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런 친구들이 좀 많이 시총 순위가 내려가고 하면 그때 진짜 비로소 시총 그 시장에 좀 거품이 좀 거치는 그런 구간이 아닐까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폴카닷은 조금 망한 느낌이 있죠, 지금으로는. 어, 근데 또 모르죠. 다음 사이클에 좀 화려하게 부활, 부활을 할 수도 있는데, 아, 지금으로는, 지금으로서는 이 가격으로만 봐도 어, 거래량도 많이 안 나오고요. 진짜 좀 화려하게 준비를 했었는데 좀 많이 안타까운 좀 그런 케이스입니다. 폴리곤이 이제 레이어 투로 굉장히 좀 많이 활약을 해주고 있었죠, 최근에도. 음. 근데 폴리곤 말고도 이제 뭐 옵티미즘도 나왔었고, 아비트럼이 아직 이제 그 토큰이 출시가 안 됐지만 아비트럼이 아마 좀 시총이 많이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그래가지고 음, 뭐 사라 이런 건 아니지만 그 비교해 보셔서 아비트럼도 좀 눈여겨 보시면 좋을 만한 이 레이어 투 패밀리 어, 같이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뭐 트론, 뭐 트론이고요. 뭐 아발란체 같은 경우도 한번 볼까요? 음, 아발란체도, 아발란체는 그나마 조금 좀 여유가 조금 있네요. 한 이십 퍼센트? 음. 확실히, 확실히 이제 솔라나, 뭐 루나, 아발란체 중에 루나는 나락 같고, 아발란체랑 솔라나 같은 경우도 어, 힘을 좀 많이 못 쓰고 있다. 특히 아발란체 같은 경우 더 좀 많이 관심을 못 받는 느낌이 있죠. 음. 코스모스가 최근에 좀 많이 올랐었어요. 코스모스가 네, 뭐 개발 이슈 이런 게 있어가지고 좀 많이 올랐었죠. 절차하세요 없나? 음, 하여튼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전저점 대비해서 좀, 음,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어, 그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크르 뭐, 아, 좀 애매하죠. 음, 아코, 체인링크 되게 길어지네, 이렇게 하니까. 일일이 하려고 하니까. 어. 이제 체인링크 같은 친구들을 찾아야 되는 게 맞아요. 체인링크 같은 친구들이 이제 이번 사이클에서 굉장히 좀 많이 이제 좀, 좀 떴었고, 실제로 좀 굉장히 이제 DeFi의 주축에 있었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이 어 지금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분명히 나올 거예요. 다음 사이클에서 어떤 주축에 될 만한 어떤 그런 개발 관련할 수 있는 코인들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프티티 토큰 같은 경우도 저는 에프티티 토큰 살 바에는 분부가 더, 더 낫다고 생각하는 편이라서, 왜냐면 에프티티가 유틸리티가 되게 애매해지고 포지션이 좀 애매해졌다? 좀 그런 느낌입니다. 음. 에프티엑스가 음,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지금은 조금 애매한 포지션에 있다. 니어, 스텔라, 크로노스, 크립토닷컴, 알고랜드. 알고랜드는 애매하죠. 비트코인 캐시, 테라 클래식. 테라 클래식도 다음 사이클에 오히려 뭐 좀 우리에게 잘 기억에 남는 한 방을 줬었기 때문에 밈코인으로서 잘 키운다면 오히려 이 테라 클래식이 좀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해요. 에이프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도 계속 좀 모아보고 싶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도 보시면은 좀 많이 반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얘, 얘 같은 경우도 유월 저점 대비해서 어, 좀 굉장히 이제 거의 두 배가량 어, 저점이 높아 있는 코인이다. 그러니까 관심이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아직 좀 여전히 남아있다. 위에 보시면은 이더리움, 분부, 어, 코스모스, 그리고 에이프 이 네 개가 지금 있었네요. 음, 좀 그 차이가 있었던 게 마나, 샌드박스. 저는 개인적으로 마나보다는 차라리 샌드박스가 낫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마나가 시총이 더 높은 이유를 솔직히 모르겠어요. 어, 차라리 샌박이 더 낫지 않나? 좀 그런 느낌? 테조스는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되는 코인입니다. 이제는. 플로우, 고, 어, 아베 이런 애들은 이제 지금 뭐 DeFi 쪽으로도 애매하죠. 시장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단독 코인의 어떤 가치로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좀 그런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단계에서는. 물론 다음 상승장이 온다면 분명히 또 같이 오르겠지만 이제 플랫폼 코인 위주로 많이 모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차라리 아싸리 뭐 체인링크 같은 포지션에 있는 친구들을 찾던가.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타라든지 엑시 같은 코인을 찾는 게 또 필요하다고 봐요. 아니면 뭐 쿠코인 같은 제삼의 거래소, 뭐 오케이비 같은 그런 거래소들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데 딱히 어, 지금 이미 너무 레드 오션이기 때문에 더 이상 거래소들이 이제 어, 들어오지 않는 좀 느낌도 있고요. 클레이튼은 하, 다신 건드리지 않고 싶어요. 클레이튼으로 제가 뭐 손해를 본 건 없는데 클레이튼은 좀 확실히 이제 와서 보니까 어, 그냥 대기업의 좀 횡포였다. 카카오가 카카오했다. 좀 그런 느낌이죠. 음. 팬텀 같은 경우도 좀 방향성을 많이 잃었죠. 어, 안드레가 좀 떠나면서. 네오는 뭐 쿠코인, 메이커 아까 아베랑 비슷하고 네이, 네오, 네오라든지 퀀텀 이런 친구들은 다음 사이클쯤에서는 진짜 많이 힘을 잃을 수도 있겠다 싶긴 해요, 솔직히. 음. 그래서 진짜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음, 대시 같은 경우도 계속 밀려나고 있죠. 어. 이게 시총 순위가 되게 중요해요. 이게 시총이라든지 뭐 단가, 뭐 퍼센티지보다는 시총 순위가 올라가는 친구도 있고 내려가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사이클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애들은 한없이 내려가다가 없어지는 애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거래량 계속 체크하시고, 거래량이 되게 내려가는 채로 시총이 막 내려간다 그러면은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스테픈도 좀 한번 이제 생애주기 끝난 코인이죠. 어. 생애주기 사이클에서 이제 이 엠투이라든지 뭐 피투이라든지 이런 프로젝트들의 특성상 한번 이렇게 해먹으면 이제 끝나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어, 좀 애매하다고 봅니다. 확실히 좀 발전 가능성, 그리고 이제 다음 사이클을 위한 코인으로는 웬만한 어, 애들보다는 도박을 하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아직 나오지 않은 신생 알트코인 이제 레이어 원, 레이어 투 플랫폼 위주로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봤을 때. 그리고 당연히 비트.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또 저는 이번에 포스 전환하고 나서 이제 그게 또 언젠가는 분명히 또 이제 규제와 관련해서 이슈가 터졌을 때 좀 좋지 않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왜냐면은 피오더블유일 때나 좀 이제 어 미국 규제 이런 관련해서도 좀 긍정적인 어 그런 느낌이었는데 피오에스로 전환 이후로는 좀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더 뭐 이게 안 좋으면 안 좋았지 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그렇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볼 거고, 맞아. 그리고 내일 그 유디씨 제가 가긴 하는데요. 음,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혹시 이제 뭐 오시는 분들 있으면 간단하게 인사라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저를 어떻게 알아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뭐 얼굴이 지금 나와 있지 않으니까요. 음, 내일 볼 수 있으면 봅시다. 어, 어떻게든 되겠죠. <laughs> 네. 그리고 아마 유디씨 오셔도 제가 라인업을 봤는데 이제 저번 음, 좀 굉장히 기회가 많았었던 그런 유디씨의 느낌보다는 이번에는 막 그렇게 마이너한, 마이너하거나 뭔가 이제 시작하는 그런 프로젝, 프로젝트들의 이제 초청이 별로 없더라고요, 스피커가. 그래가지고 조금 실망스럽긴 한데 어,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큰 기대하시고 하고 오지 마시고 이제 어, 그냥 경험해보는 차원, 그리고 공부하는 차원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막 앉아있고 이런 거 되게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음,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 어떻게 될지 흘러갈지 어, 좀 기대하면서 내일 음, 또 볼게요. 그래서 아마 주말이나 다음 주 월요일에 영상 업로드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